정책캠프에서 매일 오전 9시에 정책 공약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문수 후보님께서 지사 시절에 아이디어를 내셨고 공약을 내세우셨고 또 첫삽을 떴던 GTX에 관한 공약 발표가 있으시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많이 참석해 주신 기자 여러분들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영 본부장님께서 그때 우리 경기도 제가 지사 8년 했는데 거의 5년 동안을 저와 같이 기획실장 또 부지사, 행정부지사 계속 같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은 사실상 제가 요청을 해서 당시에 교통연구원장을 하다가 경기도 제 지사 보좌역으로 하셨던 현재 LH 이한준 사장, LH 이한준 사장과 우리나라의 최고의 교통 전문가, 도시계획 전문가, 철도 전문가, 터널 전문가, 그리고 여러 가지 모든 분야의 발파 이런 전문가들이 다 모여가 회의를 해서 제가 굉장히 까다롭게 요구를 했어요. 첫 번째는 경부고속도로가 막히는데 거의 오산쯤부터 올라오면은 경부 주차장이 됐습니다. 고속도로가 주차장처럼 돼 있었어요. 요즘도 여러분 느끼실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하겠느냐. 그래서 일본에 가시면 2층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2층 고속도로를 하자. 그래서 2층 고속도로 하려면 중앙선에 이 기둥을 박아야 됩니다. 그 공사를 하고 상판은 바깥에서 만들어서 갖다 올리더라도 기둥을 박는데 그 얼마 걸리냐 그래요. 한 4년은 걸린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임기 내내 이거 공사판 하면 중앙선을 막아버리고 이 기둥 세우는데 이거 작업하다 보면 더 막힐 거 아니에요. 중앙선 못 쓰니까. 그럼 이렇게 공사를 오래 가다 보면은 지금 불만이 폭발하는데 이거 되겠느냐. 다른 방법을 연구해달라. 그래서 연구한 것이 지하에 경부고속도로 지하에 고속도로를 파거나 아니면 제2경부고속도로를 만드는 건데, 이 경부고속도로 경기도 들어오면은 제2경부고속도로를 만들려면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보상비, 시간도 오래 걸리고 보상비가 많이 들어가요. 그럼 지하를 파자. 지하는 이게 자동차 도로를 고속도로를 지하화할 경우에는 사고 시에 그 연료 탱크가 있기 때문에 굉장한 여러 가지 유해 가스가 배출이 돼서 단순한 충돌 사고보다는 피해자가 많아져 버려요. 그것도 안 된다. 안전도 중요하다. 그래서 고안해낸 것이 이 GTX입니다. 지하에 아주 깊이 50m 지하로 터널을 파서 철도를 놓으면 만약 사고나 충돌이 되더라도 그런 가스 발생도 별로 없고 안전하면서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은 모스크바 지하철 그런 100m 이하로 막 내려가는, 그때 기자분들 모시고 우리가 모스크바 지하철부터 뉴욕 지하철, 도쿄, 또 영국 런던의 그 해저 터널로 들어가는 철도 뭐 이런 것도 전부 다 프랑스 RER, 전 세계를 다니면서 여러 기자분들하고 현장 답사를 다 한 결과 이 GTX가 나왔는데, 이 GTX는 대한민국의 터널 기술은 우리가 세계 최고입니다. 그 이유가 우리나라는 산이 많기 때문에, 고속도로가 많고 산이 많기 때문에 이 산을 전부 요즘에 터널 하는데 터널 공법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고의 터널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우리나라 철도 기술도 세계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철도 기술하고, 철도 기술은 세 가지인데, 하나는 철도 차량 기술이 있고, 두 번째는 이 철로를 까는 레일, 노선, 레일 기술이 있고, 그다음 세 번째는 신호 기술입니다. 이게 미리 신호를 정해 보내주는 그 이 세 개 부분에서도 우리가 세계 최정상급입니다. 이런 기술이 합쳐졌는데, 그럼 이게 돈이 있느냐? 그래서 민간 건설업체, 대한민국 10대 건설사를 전부 다 우리가 교섭을 해서 이야기한 결과 10대 건설회사가 자부담으로 이 GTX를 건설하고 유료로 대신에 몇십 년간 징수권을 달라, 요금 징수권을 달라, 그런 요구를 했습니다. 그럼 우리 재정이 거의 없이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민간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럼 민간이 했다면 벌써 이게 개통이 다 됐을 겁니다. 그런데 민간으로 하면 또 요금의 문제가 있다. 국토부에서 오케이를 안 해줬습니다. 그 민간으로 해놓으면 말이지 나중에 요금 올려가고 이러면 민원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냥 민간은 안 된다. 이래서 할 수 없이 또 공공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공공이 참여하다 보니 계속 늦어집니다. 그 국회에서 민주당 100% 반대했습니다. 민주당 요즘에 뭐 한다는 사람, 제가 재임 중에 민주당은 계속 이걸 반대했습니다. 그 당시에 뭐 제가 이름은 거명 안 하겠습니다만 이 해당 지역구에 GTX 가장 혜택을 많이 보는 지역도 국회의원들, 민주당 국회의원 다 반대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서울시장도 이거를 찬성을 안 했습니다. 왜 안 했느냐? 이 서울시 지하를 파고 들어가면 민원이 엄청 발생할 거 아니에요. 문화재가 무너진다, 빌딩이 무너진다, 아파트 금이 간다, 진동 소음이 있다 해서 아무도 찬성을 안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다고, 소음도 없고 진동도 없고 무너지지도 않는다는 것을 계속 전문가를 보내서 설득을 해도 이게 잘 안 됐습니다. 김문수가 황당한 생각을 한다고 다들 비판했습니다. 이 역경을 뚫고 기자 여러분들이 도와주시고 또 실제로 현장 가서 외국도 가보니까 100m, 200m 뚫어도 아무 문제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재임 중에 착공을 동탄부터 착공을 했습니다. 동탄에는 이게 이제 경비 문제인데 동탄의 신도시가 지금은 저리 커졌지만 그때는 1신도시만 있고 2기 신도시만 아직 이제 추진 중인데 동탄에 교통 부담금이 있습니다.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고 이러면은 거기 교통 부담금을 내는데 그 돈을 일부를 가지고 이 착공을 먼저 저희가 했습니다. 그래서 착공하고 제가 이제 퇴임을 했는데 그 뒤로 이제 이게 여러 가지 그 우여곡절을 거치면서 지금은 이 GTX는 민주당이 한 것 비슷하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건 그 당시의 기록을 지금도 뭐 언론사에 들어가지고 검색만 하시면 그게 아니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얼마나 좋은 거다 하는 것은 아직까지는 잘 모르십니다. 이게 지금 수서에서부터 삼성역을 거쳐가 서울역까지 개통이 돼서 이제 완전히 파주 운정까지 가면은 이게 얼마나 획기적인 교통수단인 것을 시민들이 지금보다 한 3배 이상의 시민들이 느낄 겁니다. 지금은 아직까지 그 GTX 좋다 그러는데 잘 모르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한 것은 이 자료는 뭐 그냥 참고로 다 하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래서 대통령이 되면 뭘 하려고 하느냐. 교통 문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교통 부분의 전문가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그것은 교통이 최고라는 것은 단순히 철도만 최고라는 게 아니라 철도, 도로, 그리고 배나 선박, 그리고 비행기, 뭐 수상 택시, 뭐 여러 부분에서요. 관광도 지금 이 한강에서부터 이렇게 좋은 한강이 이렇게 놀고 있는 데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바로 배 타고 서해안으로 이 한강 자체가 교통수단이 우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수상 택시 하지만 다 실패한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접근성이 나쁘기 때문에 있습니다. 지금 GTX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집에서부터 접근성이 좋게 만들어줘야만 성공하는데, 이 GTX도 문제점이 있는데 그것은 선로까지 승차하러 가는데, 자기 집에서 선로까지 승차하러 가는데 밑에 에스컬레이터를 몇 번 갈아타고 갑니다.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있는데 엘리베이터는 대형이 안 되기 때문에 에스컬레이터 방식이 맞습니다. 엘리베이터는 기다리는 시간이나 그 규모가 작기 때문에 대량 이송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이 지금 우리 교통수단을 획기적으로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그럼 교통수단을 개선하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그만큼 서울이 커지는 겁니다. 예를 들면 30분의 출퇴근, 저는 지금 봉천동, 관악구 봉천동에 사는데 봉천동에서 아침에 출근할 때 여기 거의 여의도는 한 시간이 안 걸리지만은 광화문까지 가면은 1시간 한 10분 걸립니다. 출근 시간이. 그러니까 한 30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면 여기서 예를 들면 파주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30분이 안 걸리잖아요. 한 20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그러면 뭐 파주 가서 살지 못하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문제다. 두 번째 돈입니다. 돈이 많이 들어도 안 되는데 이것은 수도권 환승 할인 시스템을 제가 경기도지사로 해냈습니다. 경기도 사람들은 거의 서울로 출퇴근해서 먹고 삽니다. 왜냐하면 경기도 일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집은 값이 싼데 일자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환승 시스템을 해서 과감하게 대중교통의 비용을 깎아주니까 자가용 안 가지고 와도 되고 주차비가 안 들어갑니다. 이 획기적으로 이걸 더 강화해줘야 됩니다. 앞으로. 대중교통으로 한 달에 뭐 10만 원 이내로 얼마든지 교통 30분 내에 서울에 접근할 수 있으면 뭐 꼭 강남에 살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기본 제 목표고 이것이 가능합니다. 전혀 제가 황당한 소리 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모든 과학자와 현장의 기술자 그리고 각 민간 회사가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왜 못하냐? 이 공무원들 절차가 너무 복잡해요. 그 다음에 정치적인 견해가 다르면 전부 또 반대합니다. 정치적 이유로. 이것이 없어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은 이상이고요. 나머지는 자료를 보시면 되고요. 이 자료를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보면 A, B, C, D, 저는 이제 C 노선까지만 했어요. A 노선이 지금 여기 GTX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동탄까지, 동탄에서 이제 앞으로 더 천안까지 계속 평택으로 내려가는 게인데 이게 A 노선이고요. 그 다음에 B 노선이 인천에서부터 송도 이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청량리까지를 거쳐서 지금 저 남양주까지 이제 가는 이 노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마석까지 가는 B 노선. C 노선은 요 양주부터 시작해서 양주 덕정이 있는데 이 양주시입니다. 양주시에서부터 쭉 내려와가지고 의정부를 거쳐서 청량리를 거쳐가지고 군포 금정으로부터 해서 수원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A, B, C가 이게 제가 했던 기본 노선이고, 그 뒤로 윤석열 대통령 때 D 노선은 이제 김포에서 내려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D, E, E 노선도 지금 이렇게
인천공항
E 노선이 있습니다. 여기 연신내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가는 광운대로 해서
덕소 덕소까지.
왕숙까지 E 노선. E, F 노선이 또 이렇게 순환, 이게 F 노선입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특징이 뭐냐면 이 노선은 전부 최고 속도가 180km입니다. 지하철보다는 속도가 빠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속도가 두 배 넘습니다. 두 배 넘는 빠른 속도에 중간에 정차역이 없기 때문에 정차역에 쉬었다가 또 가다가 이렇게 하면 늦은데, 이거는 그냥 광역교통이기 때문에 여기도 보시면은 파주 운정에서부터 이 고양을 거쳐가지고 그 다음에 바로 서울역까지 A 노선이 바로 옵니다. 바로 서울역으로 와서 그 다음에 서울역에서부터 바로 삼성까지 한 번도 안 쉬고 바로 가버리면 한 방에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고 속도 180km로 바로 서울역에서 삼성까지 가니까 그냥 삼성에서 수서 역 자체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민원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발생하는 게 역을 중간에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우리 동네 아파트 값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하면은 이거는 기존의 지하철하고 같아집니다. 그 무조건 역을 줄이고 그 다음에 속도를 빨리 해서 이건 되는데 그동안 좀 여기 중간에 더 생긴 게 있습니다만 됐지만 내 아파트에서부터 그 GTX 플랫폼까지 내려가는 그게 너무 깊고 또 한 방에 쫙 내려가줘야 되는데 모스크바 지하철가 쫙 내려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몇 번 에스컬레이터 한 번 타고 또 조금 걸어가 다른 에스컬레이터 또 타고 이런 식으로 설계되는 게 바로 지금 동탄역에 가보시면 그렇게 되는데 그거 조금 잘못된 겁니다. 그러니까 내려가는 시간이 한 5분씩 걸려버린 거예요. <laughs> 이건 뭐 로스가 많은 거죠. 바로 한 방에 쫙 1, 2분 내로 내려가줘야 되는 이런 부분이 개선할 점입니다. 근데 그 부분도 만약 민간에 맡겼으면 훨씬 더 빠르고 쾌적하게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용이 좀 올라간다 그러지만 저는 그게 가능했다고 보고, 우리 공무원들이 하는 게 왜 그러냐. 공무원들은 이 속도보다는 안전성, 정확성, 민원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너무 빨리 내려가는 보다는 안전한 거, 사고 안 나는 거 이런 걸 선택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꾸 늦어집니다. 그러니까 인허가도 지금 서울시의 인허가라는 것도 전부 서울시의 구청에서 재개발, 재건축 인허가를 하고요. 또 서울시에 가서 똑같은 짓을 또 합니다. 뭐 이게 두 배가 걸리는 겁니다. 서류 검토에. 한 번으로 줄여야 됩니다. 모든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은 전부 구청으로 넘겨야 됩니다. 서울시가 할 필요 없습니다. 다만 두 개 구에 걸쳐 있을 경우, 예를 들면 관악구하고 동작구가 합쳐져 있다. 아파트 단지 두 개를 걸쳐서 할 때 이거는 서울시로 갈 수 있다 하지만 자기 구 안에서 하는 거는 그 구청장의 정결로 해주면 인허가 속도가 확 줄어버립니다. 이 지금 이 철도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속도를 지금 높이지 않으면 경제 성장의 속도만 낮은 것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이 철도, 도로 모든 게 지금 속도가 늦어진 이유는 이게 했던 일을 또 하고 또 하고 안전이라고 너무 많이 주장하면은 속도는 늦어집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안전 안 하냐? 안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안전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사전의 공법에 대한 검토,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니까 저쪽에 무슨 위험한 물체가 나타났다, 위험한 이상 징후가 있으면 바로 중앙통제실에 바로 연결이 됩니다. 지금 굉장히 뭐 신경망 자체가 헤드쿼터에서 모든 지선의 현장 상황을 다 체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제되면 바로 스톱입니다. 이런 철저한 안전장치가 전자기술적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상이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대한민국에 지금 많은 불평, 불만, 이 김문수가 확실하게 시원하게 신속하게 해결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철도만이 아닙니다. 지금 아파트 재개발, 재건축, 주택이 부족하다. 근데 학교도 지금 우리 아기들 뭐 방과후다 지금 여러 가지 많이 하지 않습니까? 늘봄이다 뭐 이렇게 하는 것. 이것도 지금 선생님들하고 이 학부모들을 생각하고 이게 충돌이 일어난대요. 이걸 조정하면 됩니다. 서로 이익이 되게. 선생님 피해를 보라는 게 아니라 선생님도 이익이 있고 또 학부모도 이익이 있고, 그럼 우리 아이들이 학원을 뺑뺑이 돌지 않더라도 될 수 있는 많은 방안이 있습니다. 이 김문수가 할 수 있습니다. 한번 좀 기대해 주시고, 오늘은 이 GTX 발표하는데 제가 이 GTX에 얽힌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인터넷에 들어가 봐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하루 종일 해도 이거 아마 끝이 안 날 정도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다만 아직까지도 A 노선이 완성 안 됐다는 것은 제가 이게 2008년도부터는 이거 시작한 겁니다. 2006년에 제가 지사가 됐는데요. 최소한도 17년 이상 걸렸는데 아직 이 지경입니다. 하나도 완성 못했습니다. 물론 철도는 보통 통상 20년이 걸린다고 하는데 이것도 지금 너무 늦습니다. 그래서 조금 기자 여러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시고 밀어주시면 더 빠르고 더 안전하고 더 값싸게 우리 시민들이 교통을 편리하게 이용하시고, 꼭 복잡한 서울이 아니라도 좀 쾌적한 곳으로 가서 30분 내에 서울 중심부, 서울역까지 도착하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은 큰 생활에 문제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배경을 가지고 이것을 창안했는데, 현재도 프랑스 RER 있습니다. 파리 외곽선. RER의 책임자들도 얘기해보고, 야, 이건 꿈의 교통이다. 아직 세계에 이런 교통수단이 없습니다. 우리가 획기적으로, 나는 대한민국이 하면 세계가 다 무릎을 칠 수밖에 없는 어마어마한 창의성과 실력을 갖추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절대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감사합니다.
예. 혹시 기자분들 중에 질의하실 기자분 계시면 손을 들어 주십시오.
뭐 혹시 있으면 질문하시고, 그 자료가 잘 돼 있기 때문에 보시고, 그때 우리 박수영 우리 위원장님, 그 당시 부지사님과 최우영 우리 여기도 지금 그 당시에 정책을 담당했고, 이러고 또 가장 실무적이고 깊이 있는 내용은 LH의 이한준 사장님이 그 부분의 실무 총괄 책임자였습니다.
자, 혹시 한두 분만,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는데요. 예, 예.
하시죠.
네, 후보님, 저 MBC 홍의표입니다. 저 설명 잘 들었고요. 일단 GTX 관련해서 교통 분야 공약이신데 자료에는 포함이 돼 있습니다만 이 수도권 중심화, 과밀화되는 거 아니냐라는 반대편의 지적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부분을 혹시 뭐 다른 광역도 이렇게 뭐 펼쳐주셨는데 이런 뭐 필연적으로 수도권에 몰리다 보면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좀 보관 있으신지 같이 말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수도권이 지금 제가 경기도지사를 하다 보니 여기를 집중적으로 공부를 했는데 부산도요. 부울경. 저는 부울경이 정말 좋은 데라고 봅니다. 우리나라 수도권에 필적할 만한 제2의 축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거기도 지금 이런 계획이 다 있습니다. 여기도 제시되어 있지만은 할 수 있고 그 정도 인구와 경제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구에서 구미로 출근한다. 대구에서 포항이나 울산으로 출근한다. 경주로 간다. 이쪽에도 이런 광역 급행철도를 다 할 수 있고 또 경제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충청권까지는 말할 것도 없고 호남에도 또 그 부분에 충분히 할 수 있는 데는 다 해서 제가 여기 제시한 자료에 다 이걸 제시됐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앞으로 제가 이제 생각하는 것은요, 크게 보면은 과감한 지방자치입니다. 지방분권입니다. 인허가권, 이거 다 인허가권입니다. 이거 하나 하는데요, 국토부한테 수십 번, 뭐 아마 박수영 <laughs> 위원장 잘 아시면 이거 하나 하려면 수백 번이라고 봐야지, 그죠?
네.
수백 번 서류를 들고 공무원들이 왔다 갔다 해도 안 됩니다. 이게 여러분이 간단하게 보시는 아파트 인허가 하나도 수백 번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과감하게 지방으로 넘겨줘야 됩니다. 두 번째, 인허가권을 넘겨주는 1번. 두 번째는 재정예산권을 지방에 줘야 됩니다. 지방세 같은 거 상당한 부분은 위에서 나눠주는 식이 아니라 지방에서 징수할 수 있게 해요. 근데 약한데, 강원도다, 약한데 데는 중앙에서 보전해줘요. 지방교부세라든지 이런 거 해가지고 보전해주는데, 서울같이 자립성이 있는데 이런 데는 과감하게 그 재정의 자주권, 자치권을 과감하게 이양해줘요. 중앙이 받아갖고 나눠주는 식, 이거는 중간에 공무원들이 잔소리를 계속해요. 왜 필요하냐, 어디 썼냐, 얼마 썼냐, 좀 깎아라. 이 짓 하다 보면 한 1년이 가거든요. 이게 너무 늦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인사권입니다. 지금 지방자치단체의 부단체장이나 엔간한 직은 전부 중앙이 타치합니다. 중앙에서 사실 또 임명하다시피 합니다. 이런 거 최근에 한 것 중에 가장 훌륭한 인사권은 각 국립대학교의 국장, 사무국장 이런 사람, 교육부에서 있는 사람 내려보냈거든요. 이거 없앴습니다. 획기적입니다. 굉장한 그 진전입니다. 그래서 대학에도 자율성을 주고 각 지방자치단체에도 권한을 이양해주는 이런 노력을 해야지만 대한민국이 스피디하고 또 편리하게 또 아주 스마트하게 지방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중앙 집중으로 계속 하다 보면은 뭐 어느 기관을 지방에 옮겨라 어디 달라 뭐 이게 복잡한데 지방 자체가 살아갈 수 있도록 과감하게 권한을 지방에 주고 돈도 주고 인허가권을 주면 지방이 알아서 하더라고요. 근데 윤석열 정부가 하다가 지금 중단됐습니다만은 이걸 더 과감하게 지방자치를 강화시켜줘야 됩니다. 지방분권을 강화시켜야 됩니다.
예, 잠깐만요. 후보님께서 10시에 지금 조계종 총무원장님 예방이 있어서 출발하셔야 될 시간이 돼버렸습니다. 추가 질문은 제가 부지사로 추진했기 때문에 제가 받아서 추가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 후보님 시간이 지금 조계종 가셔야 되는 시간이라서. 예. 예, 잠깐만요. 예. 자, 혹시 이 건 관련해서 추가 질문 있으신 분은 추가 질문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그 특검 폐지 국민운동본부.